아, 사이즈 봐라.
오, 나온다니까.
우와, 씨알 봐라.
하나, 둘, 셋. 자극해라. 아. 바로 날라온다 한다, 그러면.
이거 한 마리 있으면 두세 마리 더 있어. 사람갑이랑 항상 몇 마리 같이 있은 게.
우와! 어, 어, 어!
비가 이게 안 보이면 안
됐습니다. 놔뒀네. 짜짜짜짜. 한번 달려봅시다. 자, 저도 한번 낚시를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벌이 화이팅!
건물 또 쌌어. 아씨.
다들 뭐하고 계십니까? 여수로 놀러 오세요.
이따가
갑돌이 잡으러 오세요. 입질은 시원하게 오셨다고 하던데 쭉 뻥 해요. 아, 느낌이 확실하게 그냥 가져가는갑다.
와, 저 크다.
와, 저 회 떠먹으면 죽이겠다. 회 먹으러 오세요, 형누나들. 한 마리 더 잡아가지고 완벽하게 두 마리 회 썰어서 먹어야겠습니다. 오늘 저녁 너로 정했다. 오늘 저녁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정했다. 제로 정했다.
일단 내가 지금 입질 방송이 크거든.
입질 받을 가능성?
어.
왜?
어?
왜?
나는 그 잡았던 색깔이거든.
<laughs>
고등어색이거든, 나는.
나는 주황색. 색깔이 중요한가?
색깔 많이.
주황색 쓰지 말까?
고등어색이 날 수도 있어.
고등어색, gimme gimme. <laughs> 이거 써봐야겠다. 일 점 팔오 나오리.
나오리까, 이거?
가격은 더럽게 비싸네. Shallow 타입. 가자. 와, 바닥 걸림 봐라. 걸림 좀 있네. 안 된다. 꼴면 안 돼. 터진나?
삼만 원!
삼만원? 세 개 꼬랐나?
되게 꼬랐다.
<laughs> 열벌이 한 번 캐스팅할 때마다 지금 한 개씩 꼬르고 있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. 열벌이 보입니까? <laughs> 애기, 애기 살릴 거라고 저까지 갔다. 밑에 함정들이 많네. 바닷속에 지금 보니까 오징어 많이 있겠다, 그죠? 안 물 뿐이지. 바닥 진짜 뭐 돌 많고 뭐 많네. 우와. 열벌이 그 고생해갖고 한 개 뺐는데 지금 또 걸렸다.
갔다!
가, 가기는 살렸지? 다 잡을 세이브. 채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호 봉돌 돌에 하나 나오리 에기 해갖고 하고 있습니다.
진짜 신발보다 더 크네. 신발보다 더 크다니까. 제 신발이 엄청나게 큰데 신발보다 더 크다. 와, 몬스터다 이거. 열보리 또 걸었나. 열보리 바닥 히트.
오만 원 깔았는데 뭐 육만 원 꼴자 뭐. 오만 원 깔았는데 육만 원 무시라고 씨.
아, 우리 열보리 육만 원을 꼴기 위해서 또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올해는 갑오징어랑 내가 연이 없는갑다.
왜?
안 잡히니까.
아, 이거 태클 박스가 왜 이렇게 가벼워졌지?
아,
왜 이렇게 가볍지?
그냥 한번 보자.
육만 원 꼬랐어.
보자 보자. 얼마 가벼운지 한번 보자. 어, 가볍네. 왜 가볍지? <laughs>
잡으라니까 그 걸리고
문어다! 나온다!
걸려서 오네.
오오오! 올라온다! 문어다, 이거. 문어다! 문어, 문어, 문어!
낚싯대 부러진다.
오!
쓰레기 걸려오더라.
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와, 이 쓰레기 진짜. 아까 이거 있었어, 이거 없었죠? 다 건진 거죠, 우리가. 아, 아, 원래 있었어요. 야, 이 진짜 이거 나중에 저 뒤에 저 쓰레기통에 버려놓고 가야겠네. 아, 입질 더럽게 안 온다, 진짜. <laughs> 불긴 했는데 <laughs> 딸려오길래 살짝. 안 돼! 안 돼! 이거 못 올릴 것 같죠? 자, 해마다 이제 해가 살 떨어지네요. 오늘 이제 방송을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여수 와가지고 갑오징어 낚시 짧게 해봤는데, 저는 비록 잡지 못했지만 우리 함께 온 일행분께서 멋진 놈 한 마리 걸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얼굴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, 갑오징어 낚시 앞으로 한 달 가까이 또 남았는데 또 열심히 한번 흔들러 다녀봐야겠어요. 자, 형님들, 그러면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꼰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또 봬요. 네.
가성비가 좋은 배틀 피싱.